참못 잤어! 니가, 잡을못 잤대. 못 잤대. 못 나도 못 탔던데. 잡을 버텼, 샀... 여기, 없어, 없어진대다 딱, 없어진다다잡아쳐을까 아까워요! 이거? 어때요? 이건데요? 응? 자, 자, 미전 신부, 미전 신부가, 미전 신부가, 미전 신부가, 국발이 이렇게 그렇게 최고의 쇼, 최고의 쇼는, 다아 최고의 쇼는 여기 다했 다녀오셨어요. 음... 여기 최고의 실은 이거 뭐하려고